안녕하세요. 정승익입니다. 어, 제 교실에서 짧게 요거 촬영을 할 거고요. 줌에다가 아이패드 연결하는 거 요거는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줌을 이제 클릭을 하면은 우리에게 익숙한 화면이 나오고요. 당연하지만 새 회의를 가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지금 여기는 제 핸드폰 핫스팟으로 연결을 해놔서 지금 인터넷이 되는 거고요. 자, 이런 상태에서 중간에 화면 공유 요거 있습니다. 화면 공유 누르시면은 여기서 너무나도 당연하게 아이폰, 아이패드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딱 클릭을 해 보시면은 얘가 똑똑해요. 그래서 이제 공유를 눌러 보면은 얘가 이렇게 이제 설명이 나옵니다. 이 설명을 바탕으로 이게 엄청 간단합니다. 클릭 두 번만 하면 되는데 아이패드가 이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렇게 오른쪽 끝, 오른쪽 끝에서 손가락을 요렇게 내리시면은, 아, 실패했네요. 이렇게 내리시면은, 잘 내리면은 요런 이 종합적으로 좀 컨트롤할 수 있는 창이 뜨고요. 여기에서 요거 화면 미러링 보이시죠? 요걸 딱 누르면은 어, 딱 떠 있죠. 이것 뜨면 클릭하면 끝이에요. 이 클릭하면은 줌으로 연결이 된다는 뜻이고요. 딱 눌렀습니다. 그러면은 자기가 알아서 어, 시간이 조금 걸리는 이유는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연결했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빠르지 않아서 그렇고요. 요렇게 노트북에 공유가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화면이 지금 화면 공유가 되기 때문에 실제로 어, 지금은 줌에서 저밖에 없지만 학생들은 이 화면을 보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 화면이 예, 움직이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런 걸 띄우고 제가 여기서 이제 수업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뭐 영어 본문 한번 띄워볼까요? 이 아이패드에서 지금 뜨는 것들이 그대로 뜨게 되고요. 이제 학원 같은 데서 이거를 왜 많이 쓰냐면은 우리가 아무래도 이제 강의를 하려면은 뭘 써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언가를 써야 될 때 여기서 이제 필기라는 것들이 지금 보시면은 왼쪽에 그대로 뜨고 있죠. 이게 되면은 아무래도 강의를 하기가 수월하죠. 이 피디에프를 가지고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으면서 수업을 하게 되면은 어, 지금 약간 느리게 되는 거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 와이파이로 지금 연결을 해가지고 핫스팟이 느려서 그런 거고요. 와이파이가 되는 곳에서 하면은 전혀 느려지지 않습니다. 이 정도로 화면 공유가 잘 되는 거는요, 진짜 잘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얘가 뭐 다른 프로그램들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걸 쓰다 보면은 화질이 저하되거나 이럴 수가 있는데 제가 봐도 굉장히 놀라울 정도로 지금 굉장히 잘 보이는 거고요. 또 잘 안 보인다 그러면은 아이패드를 확대를 하면 되는 거죠. 아이패드 자체를 확대하게 되면 이렇게 글자가 크게 보이니까 뭐 실제로 어 수업이 엄청 편하지 않겠습니까? 미국의 어, physiologist는 뭐예요? 생리학자예요. 자, 이 사람의 와이프가요, became sick, 아프게 됐습니다. 뭐 때문에요? severe한 flu, 아주 심각한 독감 때문에 아프게 되었습니다. 자, flu 뜻 뭡니까?
독감이에요. 어, 맞춰보세요. 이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을 한다면은 온라인이라 하더라도 옆에 이제 아이들 얼굴에 뜰 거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막 물어볼 수도 있고 굉장히 수업을 원활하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 한 가지 단점은 아이패드가 이제 비싸다라는 단점이 있는데, 사실은 이게 이제 쓰지를 못하면 굉장히 불편해요. 이게 뭐 와콤이나 막 이런 막 이런 막 펜이 되는 걸 써야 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어, 온라인 클래스 같은 것들 앞으로 운영을 하시려면은 아이패드 같은 거는 하나 구입을 하셔도 굉장히 편하게, 왜냐면 돈은 들였지만은 이게 심적으로 어, 그리고 여러 면에서 효율적이잖아요. 마음도 좀 놓이고요. 이렇게 이제 수업을 하면은 뭐 어떤 피디에프라도 어, 제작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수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네, 그래서 어, 요 줌을 아이패드 이용해가지고 연결하는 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